안녕하세요, 4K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USB 허브와 카드리더가 결합된 제품입니다. 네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. 가격은 한 3,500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카드리더도 필요했었는데 또 USB 허브도 필요하다 보니까는 이제 제품을 찾아보다 보니 이렇게 USB 포트와 카드리더가 결합된 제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네. 일단 외관은 뭐 깔끔하네요. 근데 이쪽에 보면은 무슨 아답터 같은 뭐 연결하는 건가요? 뭐 연결하는 포트가 있네요. 요거는 저도 한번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 무슨 아답터를 연결하는 것 같긴 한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요 포트가 하나 있고요. 선 길이는 뭐 이렇게 많이 길지 않은 것 같은데 한 30cm 정도 돼 보이네요. 네, 한 요 정도 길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상부에는 USB 2.0 포트가 3개 있고요. 밑에는 카드 리더기가 4개 있는데 위쪽에 MS 뭐 Pro Dual 이렇게 써 있고 M2 마이크로SD, SD, MMC 이렇게 써 있는데, 그래서 제일 주로 많이 쓸 것 같은 거는 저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SD랑 뭐 SD카드 쪽 이쪽을 쓸 것 같고, 나머지는 별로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외관은 생겼고요. 일단은 간단해서 뭐 이렇게 따로 많이 설명드릴 거 없는데, 아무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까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네. 그래서 이게 제품이 3.0도 있고 2.0도 있는데 3.0 제품이 좀 비싸더라고요. 한 제 기억으로는 한 5, 6천원 정도 이상 하는 것 같았었는데, 근데 저는 뭐 2.0만 있어도 충분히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2.0 구매했고요. 혹시 뭐 3.0 필요하신 분들은 3.0 구매해서 쓰는 것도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. USB 허브가 뭐 개 중에는 뭐 이렇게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요 제품들 연결해놨다가 필요할 때만 스위치를 켜가지고 인식시킬 수 있게끔 그런 제품도 있고, 좀 제품이 다양하다 보니까는 뭐 USB 허브를 구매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좀 시간을 투자하셔서 이것저것 검색해 보시면은 진짜 자기한테 맞는 제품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드 리더가 좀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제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간단하지만 그래도 한번 개봉기 한번 찍어봤고요. 제품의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는 자기한테 맞는 제품을 잘 선택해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